The Skip War. 보여주려는 자와 안 보려는 자의 광고 skip 전쟁. 이런 문자 받아보셨죠? 통신사들은 무제한이라면서 속도와 용량을 제한해왔습니다. LG유플러스는 속도와 용량 제한을 없앤 진짜 무제한 요금제를 출시합니다. 그리고 영화의 결정적 장면에서 데이터 문자 때문에 짜증이 나는 상황을 광고 아이디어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역시 skip 버튼이 두려웠죠. 그래서 이런 가설을 생각했습니다. 유튜브에서 보려 했던 영상과 광고 영상이 비슷한 종류라면 건너뛰기 버튼을 안 누르지 않을까? 데이터를 분석하자 유튜브 시청자 중에는 각각 좋아하는 것이 다른 55개의 그룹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각 그룹이 보고 싶어하는 영상으로 광고를 만들기로 했죠. 이렇게, 이렇게요. 하지만 55개의 광고를 다 만드는 건 불가능했죠. 네, 그래서 우리는 넷플릭스와 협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넷플릭스엔 촬영 없이도 광고를 만들 수 있는 영상들이 충분했고, 넷플릭스도 자신들의 타이틀을 한국에 소개하기에 좋은 기회였으니까요. 그렇게 취향저격 광고가 만들어졌습니다. 뉴스광에게 하우스 오브 카드로 광고를 만드는 것처럼 유튜브의 데이터를 토대로 각 그룹들이 좋아하는 영상들로 광고를 만들었습니다.
공포의 진실을 마주하기도 전에 즐거움이 끊기면 안 되니까. 최신 영화, 드라마, 예능을 속도 용량 걱정 없이 즐기세요.
그렇게 100개의 광고가 만들어졌고 타겟별로 각각 다른 광고를 노출했습니다. 결국 소비자가 좋아하는 것에 답이 있습니다.